한자리에서 묵묵히 지켜온 시간. 척박했던 국내 의료 분야에 첫 발을 내디딘 지 사십 년. 에스씨엘은 사십 년간 최상의 의료 서비스로 고객과의 신뢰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최초라는 이름의 가치, 에스씨엘은 창조적으로 생각하고 누구보다 한 발 앞서 나가기 위해 끊임없는 시도를 이어왔습니다. 진단검사, 병리검사, 임상시험센터, 기술혁신센터, 인체유래물은행 등 사업 분야에서 가장 빠르고 정확한 검사를 제공한다는 일념 하나로 모두가 시도하지 않았던 도전을 해왔습니다. 고객의 신뢰를 중요시하는 에스씨엘은 연구개발과 최신 시스템 구축에 열정을 쏟았습니다. 세계적 수준의 검사 시스템을 구축하고 질환 맞춤형 특수검사, 알앤디, 임상시험에 이르기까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연구기술을 확보했습니다. 사회적 의료기관의 소임을 다하기 위해 코로나십구 등 감염질환 퇴치에 앞장섰으며 난치성 질환의 치료, 예방을 위한 노력도 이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지역 내 접근성을 제고한 전국 최대 규모의 네트워크를 구축했습니다. 에스씨엘 헬스케어는 이천십 년 설립 이래 끝없는 도전과 혁신으로 헬스케어 분야를 선도하며 건강한 내일을 위한 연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신약개발지원본부를 비롯해 바이오 물류사업부, 씨비센터, 아이브이디 사업부 등 헬스케어 관련 분야로 사업을 다각화했으며 진단 및 연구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런 모든 노력은 바로 신뢰, 고객과의 신뢰를 중요시하는 에스씨엘의 철학과 맞닿아 있습니다. 에스씨엘의 노력은 고스란히 국내 진단검사 분야의 역사가 되었고 국제적 수준의 검사 프로세스 구축에 한 획을 그었습니다. 또한 의료격차 해소를 위해 대구, 제주도 지역 검사센터를 확대하여 신속하고 정확한 검사 결과를 제공하고 지역 의료 발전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국내 의료 분야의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한 에스씨엘은 해외에서도 에스씨엘만의 혁신과 경쟁력을 발휘했습니다. 일본, 중국, 몽골 등의 진출, 기술 교류와 검사기관 검진센터 설립을 진행하여 국내 진단검사 수출을 가속화했으며 최근에는 인도네시아의 K랩을 오픈했습니다. 이렇게 에스씨엘은 국내를 넘어 해외까지 영역을 확장하며 성장했습니다.
그런 에스씨엘그룹의 의지를 실행하는 것은 또 한 축을 담당하는 하나로 의료재단의 역할 덕분이었습니다. 하나로 의료재단은 국내 최대 종합검진센터 구축과 아이씨티 헬스케어 서비스를 통한 디지털 병원으로의 도약, 그리고 개인 맞춤형 의료 서비스 제공으로 국민보건의료 질 향상이라는 비전을 가지고 기업과 개인 맞춤형 헬스케어 분야를 선도하며 지속 성장하는 기업이란 미션을 달성하기 위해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하나로 의료재단은 수많은 고객을 유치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현재 국내 이천여 개 이상의 기업체 종합건강검진을 실시하고 있으며 그 결과 보건복지부 국가검진 기관평가 최우수 등급을 획득했습니다. 이러한 성과를 기반으로 하나로 의료재단은 분야별 전문 의료진이 제공하는 브이아이피 맞춤검진 서비스를 구축하여 고객 감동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에스씨엘그룹은 현재에 머무르지 않고 물류, 의약품, 의료 솔루션 등 헬스케어 분야로 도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첨단 분석 장비와 우수한 연구 인력을 확보하고 있는 식품 및 축산물 시험 검사기관인 바이오푸드랩은 국민들의 먹거리 안전에 대한 정확한 데이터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헬스케어 전문 구매 물류 플랫폼 기반으로 효율적인 병의원의 운영을 지원하는 큐로직은 병의원들이 필요로 하는 모든 물품의 입찰부터 주문, 배송, 재고관리 서비스까지 원스톱 구매 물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바이오 벤처기업 에스씨엘 테라퓨틱스는 혁신 신약 및 통합 건강관리 솔루션 개발을 통해 암 예방과 치료는 물론 환자 치료 효율성 극대화를 위한 사업 다각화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희귀 암 치료를 위한 대사 항암제 개발뿐만 아니라 대사성 질환의 치료를 위한 기술 도입 및 국내외 협력을 통하여 본격적으로 글로벌 혁신 신약 개발에 역량을 쏟고 있습니다. 의료기기, 의약품, 의료 솔루션 등 고객 맞춤형 헬스케어 서비스를 지원하는 아헬즈는 국내의 유통은 물론 아이브이디, 알앤디 및 제조 생산, 디지털 헬스케어까지 헬스케어 사업에서 요구되는 고품질의 의료장비와 안정적인 서비스 리소스, 효율적인 수익 창출을 위한 파트너십을 제공합니다. 함께 이뤄낸 눈부신 성과와 계열사 간 시너지를 통해 에스씨엘그룹은 더욱 성장하며 세계를 향한 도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사회적 의료기업 에스씨엘그룹은 밀접한 의료 네트워크를 형성해 지역 의료 발전에 힘썼을 뿐만 아니라 공익을 위한 나눔 또한 실천해왔습니다. 사회공헌 관련 보건복지부 장관상, 여성가족부 장관상을 수상한 것은 꾸준히 사회공헌 활동을 이어온 노력의 결실이었습니다.
이러한 지역사회와 공익의 추구를 통해 저희 에스씨엘그룹은 대한민국 건강검진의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할 수 있었습니다. 에스씨엘그룹의 혁신은 무엇보다 인류의 건강한 미래라는 원대한 꿈을 이루기 위함입니다. 그 원대한 꿈을 이루었을 때 에스씨엘그룹이 설립 때부터 가졌던 그 가치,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한 세상, 그 이상적 가치가 실현될 것입니다.